이재명 대통령의 인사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았던 민정수석 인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자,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짧게 요거 좀 정리하고 의견을 좀 구해보겠습니다.
네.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들끼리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무나 건강하고 너무나 정상적인 일입니다.
네.
그렇잖아요?
네.
문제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일 키우고 갈라치기를 시도하는 사람들, 이게 문제야. 지금도 댓글에서 난리거든요.
음.
나는 이런 사람들을 리박스쿨로 <laughs> 간주할까 고심 중에 있습니다.
<laughs> 어허, 네.
오광수 내정설이 흘러나왔을 때 크게 두 가지 의견이 있었어요. 첫째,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지지해주자, 이런 의견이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한 번에 검찰개혁이 이제 미완으로 끝났으니까 오염된 정보가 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좀 검증을 하자라는 목소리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 두 가지 목소리 중에 틀린 목소리 있나요?
없죠.
없죠.
예.
예, 없죠.
없죠. 둘 다 할 수 있는 말이고 둘 다 너무 건강한 말이고 둘 다 맞는 말이야.
네.
근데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재명 정부 발목 잡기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이때다 싶어가지고 무지성으로 지지하는 너네들 때문에 이재명 정부 다 망친다 하면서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
어, 네네.
너무 많다는 건 아니고 내가 볼 때 한 줌인데 여기 이제 많아 보이게끔 하는 거지.
심지어 의도적으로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의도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자들을 리박스쿨이 아닐까 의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우려를 임명하기 전에 다 나왔잖아.
네.
그럼 이거를 이재명 대통령도 다 알고 보고 듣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임명을 했는데요. 임명할 때 그 이유를 밝혔습니다. 짧게 듣고 오겠습니다.
오광수 수석은 검찰 출신으로 뛰어난 추진력과 인품을 두루 갖추어 검찰 안팎에서 두터운 신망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검찰개혁의 철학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인사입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대통령의 의지를 뒷받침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인사에 대한 우리 정청래 위원장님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한 방에 정리하겠습니다.
오.
오.
대통령을 믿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뭔가 깊은 뜻이 있겠거니,
<laughs> 네.
어.
그리고 다 말할 수 없는 뭔가 있겠거니,
아.
아.
일단 믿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호남에 가서 이 부분이 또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6월 4일 6시 21분부로 나는 여당 의원이 됐고 여러분들은 이제 여당 지지자가 됐다. 야당 지지 때는 비판이 주 기능이라면 여당은 책임지는 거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정책 홍보 도우미가 돼야 된다. 그 역할을 하겠냐 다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러저러한 다소간에 알 수 없는 가운데에서 있는 서운함도 있을 수 있다.
네.
그거 할 필요가 없다.
서운함이 뭐예요?
아니 왜 민정수석을 오광수를 했을까?
아니야.
이런
서운함을 가진 사람이 없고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길 바라는 걱정이죠.
걱정.
그러니까
예.
서운함 누가 서운해?
걱정과 서운함은 같은 말입니다.
서운함 누가 서운해 이거를?
네.
아니 누가 서운해 이거를?
언어의 표현 양식이 다를 뿐이에요. <laughs> 하여튼 걱정과 서운함이 있을 수 있는데 믿어주시라.
아.
네.
그리고 제가 곁에서 지켜본 이재명 대통령은 매우 정확하고 댓글도 가장 많이 읽고 있고 다
네.
어허.
파악하고 있다.
네.
그리고 관저에 가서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대통령 말을 직접 전할 수는 없고 제가 그냥 유권 해석을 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 아, 그렇죠. 아. 아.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대통령이 지금도 다 보고 있어요.
그렇죠.
다 알고 계시고.
그렇죠.
어.
네.
그런데 제가 유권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민정수석이 뭘 그렇게 중요합니까? 대통령의 의지가 중요하지.
아, 그거는 맞죠. 근데 민정수석 중요하긴 하죠.
그래서 근데 민정수석은 대통령의 심부름을 한 사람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심부름을 잘할 사람을 골랐다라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실제로 검찰개혁에 대한 저항을 한다면 민정수석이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일선 검사들이 하겠죠.
네.
그래서 저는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이 훨씬 더 중요하다.
네.
그런 생각이고 여러분들은 걱정이라고 그랬죠?
걱정이죠, 걱정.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Don't worry, be happy.
네.
네.
돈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Don't worry.
알겠습니다.
아. 네.
아, 이것과 관련해서 관저에서 이야기가 있었고 그 대통령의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는 없지만
음.
네.
정청래 위원장님의 언어로 지금 전달을 한 겁니다.
네, 유권 해석을 해서.
아, 다 알고 있더라 이런 우려.
아.
아, 근데 결론적으로 걱정하지 마라
네, 그렇습니다.
음.
이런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제 개인 주장인데요. 어떤 결정을 대통령이 하시면 그것이 다소간의 걱정이 있다 할지라도 그 결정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 지금 절실하게 더 필요하다.
네. 네.
그런 생각이 들고 매불쇼도 많은 협조를 바랍니다.
<laughs>
<laughs> 어 네.
혹시 까고 싶어도 좀 까지 말고. <laughs>
아니 뭐 지금 문제가 발생한 게 없는데 뭘 어떻게 비판해.
그리고 지금 출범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은 어차피 다 이재명 정부가 반드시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걱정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걱정하는 사람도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결정하기 전까지는 치열한 토론을 하고 결정이 되면 그 결정이 성공할 수 있도록 예, 도우미가 돼달라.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아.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이 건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많은 이유가 뭡니까? 검찰 개혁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음.
근데 검찰 개혁의 절실함을 우리가 왜 생기게 됐죠? 이재명 대통령 때문에 생긴 거야.
예, 이재명 대통령, 예. 예.
네.
검찰개혁의 절실함이.
근데 검찰개혁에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본 당사자야.
대한 열망, 농도로 치면 이재명 대통령이 대한민국에서 1등 아닐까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네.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예.
네, 왜 제 말을 끊어요?
왜 본인이 말을 끊기고 그래? 계속 하면 되지.
아, 왜 나한테 지냐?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네.
혹시 뭐 덧붙일 말씀 있으십니까?
아니요, 저는 이제 뭐 다른 것보다도 걱정하시는 분들은 민정수석의 역할을 그동안에 검찰이 그렇게 날뛸도의 민정수석 역할을 그대로 둔 채로 걱정하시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뿐만 아니라 사법제도 전반을 다 고치겠다고 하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달라진 법과 제도하에서의 민정수석은 누가 되더라도 그때처럼 사정기관을 다 통틀어서 정보를 꽉 쥐고 진짜 어떻게 보면 뭐 야당이라든가 자기가 탄압하고 싶은 사람들을 탄압하는 수단으로서 민정수석이 아닌 그 상황에서의 민정수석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옛날식의 자리를 생각하면서 민정수석을 생각하니까 검찰 출신을 거기 또 앉히면 어떻게 해라는 걱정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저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삼박자가 중요하거든요.
네.
대통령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그것은 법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법으로 제도로.
국회의 의지가 중요하고요.
국회.
그다음에 이건 제 해석인데 왜 하필이면 특수통이라는
네.
음.
또 걱정을 좀 했던 그런 분으로 했을 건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그 검사들 특수통의 검사들의 앞으로 벌어질 양태를 초기에 진압하려고 잘 아는 분으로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추측으로 가시죠. 또 괜히 또 일 커질 수 있으니까.
추측과 해석이 같은 말입니다.
다른 말이죠.
<laughs>
해석이라고 하면 이재명 대통령으로부터 들은 것처럼 돼버린다고요.
네네.
예, 그냥 추측 정도로 가시죠.
좋습니다. 그러면 추론으로 가죠.
추론으로
<laughs>
<laughs>
갑니다.
앉은다.
합의해서 절충해서 추론으로.
앉아, 앉아. 네.
네.
야, 정말
네.
추론으로 갑니다.
<laughs> 정말.
네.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의 확고한 원칙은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수사와 기소는
네.
네.
분리해서 한다.
음.
요거는 이제 정확한 확고한 원칙이더라고요.
그리고 대선 전부터 제가 이제 대통령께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린 것은 집권 초반기에 힘 있을 때
네.
할 것은 다 해야 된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은 6개월을 지나면 안 된다. 6개월 안에 다 해야 된다라고 수없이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인사와 관련해서.
네.
우상호 정무수석.
네.
근데 그 우상호 정무수석 같은 경우에는 62년생이고 4선 국회의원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직책상 <laughs> 이분보다 이제 위에 있는 분이 비서실장이에요.
강훈식.
강훈식. 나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
네.
강훈식 의원은, 강훈식 실장은 75년생인가? 73년생.
네.
그리고 삼선 의원.
네.
요거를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요건 어떻습니까?
지위와 나이와 역할은 무관하다.
아.
그리고 그게 그야말로 적재적소 역할에 따른 인사 철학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비서실장이 직급상 높을 수는 있겠으나 역할에 따라서 다르다, 다르게 쓴다. 그리고 제가 그걸 느꼈어요. 진짜 능력 위주로
음.
인사를 하는구나. 그리고 대통령 당신도 그런 생각을 확고하게 하고 계신 것으로 추론합니다.
음.
네.
네.
뭐 근데 그 오히려 야권에서 이 인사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 많이 하더라고요. 야권에서.
오.
야권에서?
야권에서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
이것도 제가 추론하건대 아마 우상호 정무수석은 대통령께서 직접 나서서 아마 하시지 않았을까, 연락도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
네. 네. 아.
본인이 혹시 뭐 고사를 했을 수도 있는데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가 표현된 인사다라고 저는 추론하는 바입니다.
아, 설득까지. 아. 아.
해석하면 안 되겠어요.
아. 아무튼 그 방송 나오는 야권 인사들, 논객들 엄청나게 높게 평가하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음. 이 인사에 대해서.
어.
네.
음.
그동안에는 막 너무 거칠게 할까봐 이재명 대통령이 걱정했는데 이걸 보고 아,
그러니까 정청래를 정무수석으로 안 한 것은 다행인 거죠.
잘하시네.
그들의 입장으로서는.
<laughs>
<laughs> 정청래를 만약에 정무수석 했으면 뭐
잘 아시네.
네.
조선일보 이런 데서 난리 났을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요거는 우리 또 형님한테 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규연 홍보수석.
아하.
이번에 그 JTBC 전 사장인데요.
네.
네.
이번에 그 홍보소통수석으로 임명이 됐는데
네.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해도 되나?
뭐요?
왜?
양지 열사님의
네.
예.
직속
예.
아, 네.
선임.
어.
직속 선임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너무 높이 모셨던 팀장이실 때 말단 팀원이었고요.
중앙 네.
저는 아직도 저 양반이 무섭습니다.
아, 바로
<laughs>
어.
아, 그래요?
직계야. 직계.
예, 30년 전에 사회부 말단에 있었을 때 모셨는데 시경캡이라는 표현을 혹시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네.
시경 개발 때 사스마리 했구나.
예, 제가 이제 사스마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냥 언론 뭐 어떤 가장 전위대 내지는 뭐 특공대 뭐 사건 사고를 요즘에는 시경캡의 역할이 좀 줄었습니다. 90년대까지만 해도 그랬거든요. 그때 당시 아주 일을 열심히 내지는 잘해서 악명을 떨쳤던 분입니다.
아.
어허.
거의 그냥 뭐 일하면 죽어났어요.
아니 그러면 양지열 변호사는 홍보수석실에 7급 뭐 행정관으로 가는 거야?
제가요? 저 이제는 변호사입니다. <laughs> 왜 그러십니까?
아니 혹시 연락 없어요?
아, 지금 저 밑에 들어와서 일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아니 그때처럼 부려먹으려면 편하게 야 지열아 일로 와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절대, 절대 다시 일할 생각 없습니다.
야 가방 좀 들어라 뭐 이런 게 필요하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저 인사를 보고 제가 느낀 건, 야, 이재명 대통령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 정말 힘들겠다.
예.
딱 저런 스타일만 어떻게 골라서 가지고 데려다 쓰시냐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호남 가서 얘기를 그렇게 했어요.
네.
어떤 대통령은 출근을 안 한다는데 어떤 대통령은 퇴근을 안
맞습니다.
네.
한다더라.
맞습니다.
얼마나 힘들겠냐 같이 일하는
저
네.
사람들은.
이규연 수석이 딱 퇴근 안 했습니다, 진짜.
아, 퇴근 안 하는
아.
예, 새벽에도 그냥 전화해서 어디냐 이런, 나가라 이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스타일이랍니다.
와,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또 법사위원장님 나와주셨으니까 요거는 꼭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